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불고기도 아니고 뭐야? 부드러운 소고기인 것 같은데. 와, 식욕이 돋네요. 빨리 먹어보자. 안녕하세요, 부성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요, 미에현 카메야마시에 위치한 야키니쿠 호르몬 전문점 카메하치 식당입니다. 스테미너 듬뿍듬뿍 영양만점 고기와 호르몬을 양배추, 숙주나물, 우동과 함께 볶아주는데요. 특히 환상의 달고 짭짤한 특제 미소에 버무려져 나오는 그 맛이 너무 중독성이 강합니다. 꼭 한번은 드셔보시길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일본 각지에는 그 나름의 지역에서 여러 사람의 입소문으로 사랑받고 전해오는 전설의 맛집이 반드시 하나둘 정도는 존재하는데요. 카메하치 식당에서만 맛볼 수 있는 농후한 미소맛의 볶음 우동은 심플하면서도 잊을 수 없는 맛으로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카메하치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의 모습인데요. 카메하치 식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항상 일찍 와도 줄을 서야 하는데 오늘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들어가 보시죠. 이야, 오늘은 줄도 서지 않고 금방 들어왔네요. 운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 코로나인 것도 있지만요. 네, 빨리 먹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좋아하는 고기나 호르몬을 골라서 넣을 수 있는데요. 우동은 빠질 수 없겠죠? 철판 미소야끼를 시켰습니다. 저희는 소고기하고 호르몬 하고 시켰습니다. 맛있겠죠? 네, 이렇게 나오면 한국에서 닭갈비 철판에서 볶는 것처럼 양배추하고 나오는데요. 네, 이렇게 좀 철판에서 열을 가하면서 익혀가면서 먹는 요리인 것 같아요. 네. 미소, 미소 맛이 위에 이렇게 버무려져 있는데요. 이거를 펴주면서 닭갈비처럼 이렇게 좀 열이 골고루 통하도록 이렇게 비벼줍니다. 네. 이 센 불도, 센 불도 이제 불 조절할 수 있어요. 옆에 이제 불 조절하는 게 있기 때문에 불 조절도 하면서 이렇게 구워주시면 돼요. 네, 다 됐습니다. 소고기가 잘 익었죠? 네, 양배추는 아직 안 익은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김치도 올려가지고 김치도 좀 구워주시고, 네, 숙주나물이랑 양배추랑 소고기랑 호르몬, 네, 곱창 같은 거 같이 구워줍니다. 네, 거의 다 익었어요. 네, 지금 바로 먹을 수 있는데 참 먹음직스럽죠?
된장에 구운 그 냄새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철판에 구웠거든요 지금. 아, 맛있겠죠? 빨리 먹고 싶네요. 네, 이렇게 고기를 하나 건져가지고 밥 위에 얹혀서 또 그 위에 김치가 빠질 수 없겠죠? 김치를 위에 올려서 네, 밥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요, 진짜 그 된장 그 미소 맛이 강하기 때문에 밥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밥을 볶아 드셔도 되고 우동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흰밥에 먹겠습니다. 네, 지금 어, 소 간도 있는데요. 저 간을 진짜 좋아해요. 네, 간도 넣어가지고 같이 볶았어요. 맛있겠죠? 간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고기보다도. 네, 보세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우동을 넣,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먹고 볶음밥 대신에 우동을 볶-, 같이 볶아줍니다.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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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이거 보세요. 완성된 모습인데요. 네, 우동이랑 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